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특별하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새벽을 깨우는 자들 되었으니 하늘의 풍성한 은혜를 더하시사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님으로 인한 진정한 평안이 있게 도와주시고, 때로 육신이 약할 때에 하나님께서 권능을 베푸사 약한 육신을 치료하여 주시고, 어쩔 수 없이 손을 움직여야만 먹고 살 수 있는 환경이기에 오늘도 직장에 나가 열심히 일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저들의 삶 가운데 특별하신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 나라 이민족 긍휼히 여기시사 올바른 대통령 뽑힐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온 국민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그 가운데서 또한 우리를 얼마나 위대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시는지를 볼 수 있는 복된 새벽 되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에스더 육 장입니다. 일 절부터 십사 절 마지막 절까지 봅니다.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두 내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수르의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하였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일에 대하여 무슨 존귀와 관작을 모르드개에게 베풀었느냐 하니 측근 신하들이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누가 뜰에 있느냐 하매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개 달기를 왕께 구하고자 하여 왕궁 바깥 뜰에 이른지라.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하만이 뜰에 섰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들어오게 하라 하니 하만이 들어오거늘 왕이 묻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만이 심중에 이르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자는 나 외에 누구리요 하고 왕께 아뢰되 왕께서 사람을 존귀하게 하시려면 왕께서 입으시는 왕복과 왕께서 타시는 말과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가져다가 그 왕복과 말을 왕의 신하 중 가장 존귀한 자의 손에 맡겨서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여 이르기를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게 하소서 하니라. 이에 왕이 하만에게 이르되 너는 내 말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대궐 문에 앉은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행하되 무릇 네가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지, 빠짐이 없이 하라. 하만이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모르드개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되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니라. 모르드개는 다시 대궐 문으로 돌아오고 하만은 번뇌하여 머리를 싸고 급히 집으로 돌아가서 자기가 당한 모든 일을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에게 말하매 그중 지혜로운 자와 그의 아내 세레스가 이르되 모르드개가 과연 유다 사람의 후손이면 당신이 그 앞에서 굴욕을 당하기 시작하였으니 그 앞에서 엎드러지이다. 아직 말이 그치지 아니하여서 왕의 내시들이 이르러 하만을 데리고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빨리 나아가니라. 아멘. 어제도 다시 한번 약속을 했지요. 기대하시라 개봉박두. 권사님은 어떻게 생각을 좀 해보셨습니까? 잊어버렸습니까? 잊어버렸죠? 권사님은 당연히 잊어버리라 생각하지만은 온라인 예배 드리러 나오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생각을 좀 해보셨습니까? 아멘이지요?
아멘.
<laughs> 예, 아멘이라 생각을 합니다. 음, 어떻습니까? 제 얼굴이 권사님 환합니까?
환해요.
환해요? 오, 오지 환합니까?
아,
그냥 환하게 느껴집니까?
밝게 하네.
예. 권사님 보기에는 제가 항상 환해요. 이 등불이 엘이디 등불이 앞에 있어가지고 예, 엘이디가 저를 환하게 하는 거예요. 저는 빛을 받아서 반사하는 반사체잖아요. 제 자체적으로 빛이 나오는 항성은 아니라고요. 항성은 태양만 항성이에요. 자체적으로 빛이 나오죠. 그리고 모든 별들은 그 태양빛을 받아서 반사하는 혹성입니다. 달과 같은. 우리가 그 빛을 받아서 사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 자체적으로 발광하지 않습니다. 이 엘이디 빛을 받아가지고 좀 발광을 하는데. 어때요? 우리 온라인 들어오셔서 제 얼굴을 마주 대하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오늘 되게 밝지 않습니까? 선명하지 않습니까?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지금은 거울을 보는 것처럼 그렇게 희미하나 앞으로는 아주 마주 대하는 것처럼 그렇게 밝게 될 것이다. 왜 그렇다고 생각합니까? 예. <laughs> 어제 카메라를 바꿨어요. 카메라를. 저 온라인 카메라를 바꿨습니다. 똑같이 보이지만은 저건 옛날에 쓰던 것은 한 십팔 년, 이십 년 가까이 된 거고요. 저것도 이제, 저도 단종이 되기는 했으나 저게 이제 사 년 전에 나온 거예요. 저것이 새 제품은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좀 저는 어떻게든 좀 싸게 살려고 이제 전시품, 전시품을 샀어요. 엄청 싸게 사왔습니다. 그러나 금액은 말하지 않을 거예요. 혹시나 욕심내가지고 뛰어갈 것 같으니까. <laughs> 금액은 말하지 않아요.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싸게 사왔어요. 아, 이, 그래요. 사람이, 그래서 사람의 돈을 좋아하는 거예요. 돈이 들어가면 되게 편하거든요. 어제까지도 희미하고 내가 그 영상을 제가 봐도, 야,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되겠나. 저 멋있는 저 박 목사의 얼굴이 환하게 <laughs> 해같이 빛나게 보여야 되는데, 새벽에 여러분이 항의를 해가지고 목사님 카메라 좀 바꿔주세요라고 해야 되는데 여러분은 한마디도 안 하고 제가 이제 알아서 이제 바꿨습니다. 물론 교회 예산 또 투자를 했죠. 그러니까 좋잖아요. 이렇게. 여러분 돈 열심히 버세요. 돈이 좋아요. 돈 싫어하는 사람 없다고요. 얼마나 편한데요. 이 땅에 살면서는 그래요. 그래서 돈 많은 사람들이 이 땅을 떠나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이 땅의 삶이 고달파야. 아유, 하나님 나라에 빨리 가야지. 그러지. 전부 여기 살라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자, 어저께 이 말씀을 미리 좀 읽어보시고 나름대로 생각을 좀 해보시라 얘기를 했는데 오늘 제가 그 얘기는 안 할 거예요. 내일 얘기할 거예요. 내일. 칠 장에 그거 이제 마지막 나오잖아요. 칠 장에. 어제도 읽어드렸듯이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 그치니라. 이 노가 그쳤단 말이에요. 이 나무에 달림으로 인해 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것을 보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을 통해 가지고. 제가 힌트를 다 드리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서 여러분이 나름대로 이제 글을 써요, 글을. 글을 쓰면서 첨가가 되고, 이제 그러면서 깊어져요. 생각만 하면은 잠시 머물다가 그냥 지나가 버리거든요. 글을 써면은 메모를 남기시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계속 그 메모가 첨가가 되면서 훌륭한 작품 하나가 됩니다. 혹시나 글을 써가지고 이게 은혜가 되겠다 그러면은 우리 교회 카톡방에서 올려보세요. 평가해가지고 제가 상을 지급을 할게요. 평가해서. 그리고 다른 분들도 공감을 하고, 와, 새벽 기도가 그렇게 은혜가 폭풍우처럼 쏟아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새벽 기도를 사모한 사람이 있을 거잖아요. 뭐 단골말 들어지 안 들어버리니까. 고매 집사님 들으셨네요. <laughs> 감사해요. 자, 그런데 오늘은 그 얘기를 하지 않고 또 한 얘기를 이제 할 건데 어때요? 이제, 이제 모르드개와 하만이 나오지요. 이제 모르드개는 지금 이름은 본인, 본인은 나오지 않아요. 옆 사람에 의해서 계속 이름이 지금 이렇게 들먹이는 것이지. 이제 왕이 잠이 안 옵니다. 여러분은 잠이 안 오면 뭐 하십니까? 잠이 안 오면 책을 보셔야 돼요. 역사책을. 이 아하수에로 왕도 잠이 안 오니까 역대기를 보면 역대기, 궁중일기. 지난번에 모르드개가 그 반역해가지고 왕을 죽이려고 했을 때 그 반역을 신고해가지고 고발해가지고 그 처리한 적이 있었지요. 그리고 상이 없었어요. 어땠습니까? 일기에 그냥 기록하고 말았잖아요. 그때 여러분 서운하지 않았습니까? 아니, 자기를 죽이려고 한 그 사람을 고발해가지고 자기 목숨이 건져졌는데 어떻게 상을 베풀지 않고 넘어가 버렸지? 이런 서운함이 없었습니까?
이런 서운함이 없었습니까?
서운함이 있어야 되죠. 우리가 늘 그러잖아요. 우리가 뭔가 좀 해놓고 주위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만한 어떤 일을 해놓고 칭찬 안 하면 서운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열심히 봉사하고 교회 내에서 하는데 목사가 알아주지 않으면 서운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이지요. 우리는 늘 그런 마음을 갖게 돼 있다고요. 제가 지난번에 서운했어요. 왜 이걸 슬쩍 넘어가 버리지? 그냥 기록만 하고 말지? 근데 저는 이제 내용을 다 알기 때문에 이걸 얘기할 수 있으나 처음 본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죠. 지난번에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네가 왕후가 된 것이 이때를 위함인지 누가 알리요? 네가 그 일을 지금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라는 이런 말이 안 나옵니다. 다른 것으로 일을 처리하겠지만은 너와 네 집은 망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때를 위함인지 어찌 알리요? 우리 그 말 많이 쓰잖아요. 그러면은 그 모르드개가 했던 그 일, 칭찬받아 마땅할 만한 그 일이 그냥 슬쩍 기록으로 하고 넘어가 버렸잖아요. 그런데 오늘 보면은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이 살고 이 모르드개는 엄청난 관직에 오릅니다. 그 일 때문에. 이때를 위함인 거예요. 우리는 서운하잖아요. 당장 나한테 보상이 주어져야 되는데 그때 보상이 주어지지 아니함으로 얼마나 서운했냐고요. 내가 생명을 살렸는데 어떻게 나를 이렇게 상, 상을 주지 않아? 그런데 이때를 위함인지 어찌하냐고요. 그러니까 기다리는 거예요. 해놓고 그냥 잊어버리세요. 그때 받은 것은 잠시 즐거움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기억하신다고요. 그 일을 왜 기억을 안 하시냐고요. 기록해 놓았잖아요. 그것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 그런 것이죠. 기다리시면 됩니다. 언제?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이루실 때 내가 했던 그 일들이 어마어마한 일로 나타날 거라고요. 오늘 그때 받았으면 조금 그냥 칭찬받고 말 일인데 어떻게 해요? 왕과 같은 지위에 지금 올라버리잖아요. 모르드개가. 이게 오늘 메시지입니다. 이게. 오늘 이 나무 얘기 하려다가 이거 읽으면서 그렇구나.
우리의 삶을 조명해 봤어요. 내일은 이제 나무 얘기를 하겠지만은 오늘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살면서. 그리고 이게 우연한 일인가? 왜 잠이 안 옵니까? 왜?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잖아요. 근데 언제 이런 일이 한번 있었는가를 또 보셔야 돼요. 하나님에 대한 얘기가 전혀 없고 이런 얘기만 있으니까 이와 비슷한 얘기가 언제 있었습니까? 요셉이요. 그때 바로가 꿈을 꿨는데 잠을 못 이루잖아요. 그 꿈이 무엇인지 몰라가지고. 그래서 꿈쟁이들을 다 부르는데 요셉을 그때 부릅니다. 그래가지고 꿈을 해몽해줘요. 그 꿈이 뭐였습니까? 그 일곱 마리의 파리한 소, 그리고 앙성한 소, 그 또 ip사귀 이런 것들 있잖아요. 요셉이 다 풀어주잖아요. 그리고 그때 술 맡은 관원장하고 떡 맡은 관원장 요셉과 함께 감옥에 있었잖아요. 그들이 꾼 꿈도 요셉이 다 풀어줬죠. 그러면서 요셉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당신이 혹시 여기서 나가게 되면은 둘 중에 하나 나가잖아요. 권사님, 술 맡은 관원장이 나갔습니까? 떡 맡은 관원장이 나갔습니까? 술 맡은 관원장이 나갔습니까? 떡 맡은 관원장이 어떻게 했습니까? 목 잘라 죽였어요? <clears throat> 이 술 맡은 관원장이 나가가지고 나갈 때 요셉이 간절하게 부탁한 게 있어요. 기억나십니까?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당신이 나가서 관직에 이르게 되면은 오늘 이 일을 꼭 좀 기억해 달라고. 그런데 이 사람이 어떻게 했어요? 잊어버렸잖아요. 아니, 그 당시에도 그냥 이 사람이 꾼 꿈을 해몽해서 당장 기억해가지고 옥살이는 좀 편하게 할 수 있겠지요. 이게 왕이 아니니까. 그런데 잊어버렸잖아요. 그리고 나서 생각나는 거예요. 왕 앞에 요셉이 나올 때 생각나는 거라고요. 똑같지 않습니까? 똑같잖아요. 당장 어떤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여 여러분 절대 서운해할 필요 없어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항상 내 바로 목전에서 뭔 일이 완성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 기도를 다 들으신다고요. 어떨 때는 즉각적으로 하나님이 임재하신 것도 있지만은 대부분 다 하나님은 그거 전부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때에 맞춰서 이루시거든요. 우리가 알잖아요. 그 경험 다 해봤잖아요. 그때 그렇게 울부짖으며 통곡하면서 하나님 이 문제 해결해 달라고 얼마나 용을 쓰며 우리가 기도합니까? 근데 하나님은 그때 그거 해결 안 하신다고요. 그리고 넘어가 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그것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시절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언뜻 문연듯 와, 그 일이 이때를 위함이었구나라고 생각되어지는 것이에요. 기다리세요. 하나님은 다 기억하신다니까요. 요셉도 그때 그 술 맡은 관원장이 그 자기 꿈을 해몽한 것을 기억하고 좀 나가서 자기 집 좋은 것 좀 갖다 주면은 그것이 얼마나, 얼마나 요셉에게 큰 힘이 되겠냐고요. 그때 그 술 맡은 관원장도 잊어버렸잖아요. 그리고 나서 때가 이르니까 오늘 이 앗수르의 왕이 아무것도 해주지 않는 것을 지금 기억하는 거예요. 생각하는 거예요. 왜? 기록되어 있잖아요. 지금 얼마나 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지금. 이것도 누구에게 시켜요? 이 하만에게 그걸 시키잖아요. 야, 하만아, 이 세상에서 내가 최고의 지위를 높이고자 하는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어떻게 하면 좋겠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하만은 그것이 나다라고 인정을 하는 것입니다. 아니, 떡 줄 사람은 생각지도 않고 뭐 한다고요? 김칫국부터 먹는 거예요. 우리 인간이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최고의 지, 왕이 입었던 옷, 왕이 쓰고 있는 관, 이거 무엇입니까, 이거? 그 왕위를 넘겨받으러 가는 거예요, 지금. 왕이 타고 있는 말. 그리고 모든 대신들 앞에서 이렇게 하세요. 그 주인공이 누굽니까? 하만이죠. 그런데 대반전이 일어나 버립니다. 대반전이. 이거 읽으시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들 하셨습니까? 이야, 어떻게 이렇게 각본을 썼는가? 이게 하나 연극이고 영화라고 그러면은 어떻게 이런 식으로 반전에 반전을 계속 지금 하고 있지? 이 얘기해야 돼요. 서로 간에. 우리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아멘.
김재옥 권사님, 김성 장로님, 김은숙 권사님, 이은희 집사님, 이영식 장로님, 고미애 집사님, 우리 만나서 한번 도란도란 얘기 좀 해보자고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 말씀을 보았는지 목사와 함께. 이게 교제인 것입니다. 말씀의 교제. 그럼 어떻게 저 사람은 저렇게 생각했지? 또 나는 어떻게 이걸 이렇게 생각했지? 그러면서 교제하는 거예요. 말씀의 교제. 그 가운데서 얼마나 풍성한 양식이 공급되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이 교제하는 거예요. 성도의 교제라고 하는 것은 사도신경에 성도의 교제라고 하는 것은 교회의 교제라고 하는 것은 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삶도 나눠야 되겠죠. 힘들고 어려운 일 있을 때 서로 교제하고 그걸 가지고 기도하고 하는 것이죠. 누가 돈을 많이 벌었는가 이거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요. 이것을 얘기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얼마나 더 풍성해지겠냐고요. 제가 일방적으로 그냥 이렇게 얘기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이런 과정 중에도 또 힘든 일을 당하는 분들은 이런 소리가 전혀 들어오지 않아요. 오늘 어떻게 해가지고 내가 돈을 벌어서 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할까? 이 부도 직전에 있는 분들은 내가 어떻게 해서 이 부도를 막을까? 이런 생각으로 가득 차게 되면은 절대 하나님 말씀은 들려지지 않습니다. 오늘 뭐라고요? 나무 얘기는 내일 하고, 그건 하나님 나라의 관점인 것이니까 내일 하고, 오늘 이제 우리가 이 구약의 에스더 육 장을 통해 가지고 어떤 식으로 삶을 살아야 될 것인지, 지금 당장 어떤 일이 내 앞에 턱하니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기도를 그렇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기도가 응답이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이루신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은 얼마나 우리의 삶이 여유롭게 되냐고요. 너무 조급해요, 우리는. 근데 모르드개도 그 얼마나 엄청난 일을 했는데 하나도 상급되지 아니하고 그냥 단순히 기록만 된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기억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전부 그렇죠. 전부 하나님은 다 보신다니까요. 한 개도 하나님은 기억 아니한 바가 없으세요. 특히 듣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우리의 그 간구는 하나님께서 꼼꼼히 기록 놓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지 못한 때라도 가끔 빼서 공급하시고요. 그리고 아주 한번 아하라고 하는 것으로 확증하는 그런 시간이 우리한테 분명히 있다고요. 분명히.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행동으로 임할 때는, 옮길 때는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시고, 그리고 내일 또 이제 여러분이 생각했던 것들, 그것 우리 카카오 단체톡에 한번 올리시고, 올리시고 일찍 들어오셔가지고 여기다도 한번 올려주시면은 좋겠어요. 권사님도 잊어버리지 말고 까마귀 고기 그만 좀 드시고
까마귀 고기를 자꾸 먹어.
자꾸 드시면 안 돼요. 그거 가짜야, 가짜. 누가 주지 않는데 그냥 스스로 먹어요, 그거를.
안 주는데도 먹어서.
그러니까 안 준대도 드시면 안 되죠. 그거 헛배 버려, 헛배. 오늘 가셔가지고 꼭 얘기 이거 생각하세요. 이 나무 딱 권사님에게 주는 메시지 이게.
아멘.
이 나무 대반전으로 오늘도 대선은 다가오고 있고 모든 사람들이 딱 오늘 이 일처럼입니다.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딱 오늘의 일이 그대로 펼쳐지고 있다고요, 지금. 내가 왕 되겠다고 나무 다, 나, 다른 사람 나무에 달라고 하는 그 상황 가운데서 이런 일이 지금 발생되고 있으니까 이 말씀 통해서 이 현실을 한번 보시라고요. 어떻게 펼쳐지고 있는지. 이것이 믿음으로 보셔도 되고 사회적으로 보셔도 되고 그렇게 볼 수 있는 안목이 우리한테 열려야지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을 다 하나님 시각으로 보게 되면은 보여요, 그게. 왜 그런지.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옥신각신 하지 않아요. 옥신각신. 그런데 그걸 모르니까 전부 옥신각신 그냥 하는 것이지. 오늘 또 새벽을 깨운 여러분 축복하고 여러분이 계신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아주 햇빛 밝은 곳으로 바꿔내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대역전이 일어났습니다. 우리의 삶도 분명하게 그럴 것을 믿습니다. 비록 세상 가운데서는 볼품없이 살아가는 자들 같으나 하나님은 마지막에 대반전을 일으키시어서 세상 가운데 왕처럼 살아가는 자들을 다 나무에 다시고 우리들을 하나님의 그 주셨던 생명의 면류관 그거 주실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오늘 하만처럼 살아가는 우리들 모르드개의 마지막으로 결론 나고 있다는 이 사실들을 깊이 인식하고 오늘 또 육체적으로 힘들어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새 힘 허락하여 주시고 어떤 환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기도의 끈을 놓지 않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